캠핑 초보 원터치 텐트 펼치고 세워 누르면 끝. 이 제품은 야외 접이식 즉석 팝업 텐트입니다. 이 텐트는 오 다시 팔 인용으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사용자가 특히 좋아하는 점은 자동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육백 디 옥스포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설치가 정말 간편하다는 리뷰가 많았어요. 몇 초 만에 펴고 접을 수 있어 캠핑 초보자에게도 아주 유용합니다. 아울러 한 개의 침실 구조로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면서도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가벼운 무게 덕분에 하이킹이나 피크닉에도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텐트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이처하이크의 캠핑 자동 텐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텐트는 원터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캠핑 초보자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 방수 기능이 뛰어나고 삼 인용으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특히 바닥 방수 인덱스가 이천에서 삼천 밀리미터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. 구조가 단순하면서도 튼튼하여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. 해변이나 산속에서 피시 쉘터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 맞춤 가능성이 마음에 들어서 다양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이 텐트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대형 빅사각 원터치 텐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텐트는 캠핑과 차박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오십팔 인 수용이 가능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쓰기 좋습니다. 육백 디 옥스포드 반사 마일라 소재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햇볕을 잘 차단해 그늘막으로도 훌륭합니다. 텐트를 설치할 때 원터치 방식이라 정말 간편하게 피칭할 수 있어요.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내부 구조도 침실과 거실로 나뉘어 있어 프라이버시를 지키면서 넉넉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 시즌에 이 텐트를 한번 사용해보시면 편리함과 감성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